낙수물 떨어지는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이 깨끗한 물이 계속 끊임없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모루연구소-이병현TV입니다. 지금 능모루연구소 시범포지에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 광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소나기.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우산도 없고 우비도 없고 그냥 막 길이 소나기가 쏟아지면 계속 뛰어가지고 집에까지 오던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 뭐 집까지 오다 보면 옷이 다 젖었죠. 그래서 책가방은 비 안 맞도록 가슴팍에다가 움츠리고 뛰기도 하고 또 그랬었는데, 어우, 오랜만에 천둥번개 또 소나기가 내리는 광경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 쏟아집니다. 아이고, 오늘 뭐 소나기가 갑자기 엄청 쏟아지네요. 밤나무는 지금 밤꽃이 펴가지고 무거워가지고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밤나무는 매년 6월 10일경 되면은 토종 밤나무인 경우에 꽃이 핍니다. 밤나무 꽃이 향기가 그렇게 밤나무 꿀 좋다는 거 아시죠? 아까시나무, 밤나무, 뭐 유채, 쌀이, 들깨꽃 뭐 이렇습니다. 아유, 여기 뭐 참 엄청납니다. 비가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장대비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빗소리 들으면서 잠자면 잠이 잘 와요. 밤에 잠이 잘 안 오신다든가 밤에 야근하신 분들 낮에 오셔가지고 낮잠을 자려고 할 때 잠이 잘 안 오시면은 제가 지금 빗소리 영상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틀고 취침을 해보세요. 잠이 잘 옵니다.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빗소리 줄어드는 거 아시죠? 들리시죠? 네. 빗소리가 갑자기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빗방울이 덜 떨어진다는 거죠. 빗방울이 덜 내려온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엄청 많이 빗방울이 줄었어요, 지금. 그래도 빗방울이 많이 오는데 빗방울 그 소리는 엄청 줄었습니다. 낙수물 떨어지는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이 깨끗한 물이 계속 끊임없이, 깨끗한 물이 끊임없이 계속 또 낙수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처마에서 내려오는 낙수물 소리. 그리고 또 처마에서 떨어지는 낙수물 소리도 은근히 사람들에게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소리입니다. 지금 갑자기 소나기가 오랜만에 힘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 나뭇가지가 막 흔들리고 빗소리가 엄청, 엄청 나는데, 이게 한 20일 정도 비가 안 오다가 지금 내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농작물에 가뭄이 있어가지고 한참 애간장을 태우던 농민들이 계셨을 텐데, 갑자기 소나기가 뭐 한 줄기 내리고 있어가지고 한시름 누운 것 같습니다. 여기 능모루 연구소 시범 포지에 토종 호박을 많이 심었는데, 거기 호박잎에 소나기가 떨어지는 소리를 지금 듣고 계십니다. 지금 들리는 소리는 능모루 연구소 시범 포지 토종 호박잎에 떨어지는 소나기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지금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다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바람은 뭐 그다지 세지 않게 살살 불고, 빗방울은 점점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비는 농작물에 큰 이득을 주죠. 큰 도움을 준다. 바람이 불에 농작물이 넘어지고 쓰러져 가지고 그걸 도복이라고 하는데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고, 그냥 하늘에서 고스란히 떨어지는 빗방울은 농작물에 아주 좋은 보약입니다. 빗물을 먹고 농작물이 하루하루 금방금방 잘 자랍니다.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